내가 말했지. 응? 헬기가 난리치면 집에 살인이 와도 모른다고. 응? 테레비 소리 큰 거보다 더 무서워. 안 그래? <clears throat> 그 저거 외국 그것도 외국 헬 영화, 솔저 영화 그런 거 틀어놓고 막 옛날에는 중국집 뭐라고 하더라? 중국집 그 송강호 송강호 알아? 향순아 <laughs> 치치치치치치치 향순아 잘 들어봐 향순아 찌찌찌 지금도 막 내가 그런 여자인 줄 보였냐? 응? 말뚝 사건 내가 그런 여자로 보이대? 응? 오래간만에 타운 가서 니네 집 가서 정직한 게 이상하지. 응? 일 잘하고 막 말 잘하고 네 어미 아비 앞에 가서 막 긴 건 기고 아닌 건 말고. 응? 대한민국 부수업 중에 운전해 주잖아? 운전기사 살인자가 너 돈 줘. 아이고 우리 새끼 오늘 머리 두통 하나도 안 아프게 기쁘게 해서 현금 내가 너 줘. 진짜로. 그 헬기 얼마 간편이요. 딱 혼자 앉아갖고 다 그 투값 서잖아. 거리 딱 측량해주고 설계해주고 만나서 아들 보고 여기서는 메이데이 메이데이 형님이다 그러지. 근데 나와서는 형님이 아니라 아들이 아버지 충성 육군 참모총장 제거반에 투신 자살 거래하고 아버지 역병인 병을 가지고 지금까지 가스 먹이 먹고 다 흡입하고 여지껏 전투중대 잘하고 내려왔습니다. 나와서 나도 발로 한번 탁 차봤거든. 배달하는데 발을 떨다 푹 떨어져. 근데 무슨 대한민국 전쟁 나서 실전을 하고 하는데 가도 헬기로 막 <laughs> 갈기고 다녀. 저거 재미 붙였어. 내려오자니요. 여자가 아이고 우리 자기 오늘 허니 오늘 군산 같아서 막 오기부린이라고 수고했어. 그러면서 막 술도 일 점 오 리터 세 개에다가 응? 세 병. 그리고 안주는 막 홍어. <clears throat> 이게 대한민국 여자 빤스 안 갈아입으면 냄새 나는 거야. 이건 막 미겨. 홍어를. 홍어를 어떻게 또 미기냐. 좀 씁쓸하잖여. 그러면 소주에다 씻어. 주물주물 주물주물 씻어갖고 거다가 여기 요즘 삼촌네 슈퍼 가잖아. 식초 많이 나와. 저거 양 저거 뭐냐 그 초장 초장에다 푹 집어넣어. 그래갖고 주물주물해 쳐넣어. 그렇게 먹고 자. 드렁드렁 하면 돼지 핫바이다. 이렇게 스물네 살에 집 나가서 이렇게 돼지 돼. 내가 스물네 살에 뭔 줄 아냐? 저것들 데려다가 이리에서 업종셔 차려 들고 나 좀 만나줘. 걔 조시라고 만나줘. 내가 내가 네 밥 먹이냐? 아직도 어디 모자라냐 너? 모자라? 야, 모자라냐 게 개를, 응? 개를 오늘 잡아다가 쭉 짜. 쭉 짜갖고 건강원 그 봉투에다 집어넣어놔. 그러면 <laughs> 여기 오빠가 가서 시식을 다 한번 먹어줄게. 알았지? 어디 집 나가서 <laughs> 돌아다니는 네 여자 찾냐?